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 구약 성경 912면에 있습니다. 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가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아주 좋은 제목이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뭐냐면은 명상이라는 겁니다. 명상. 그래서 명상이 무슨 말인가 내가 이제 사전을 보니까 그 묵상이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묵상대서가 아니라 오늘 보니까 말씀 1절은 하나님의 명령이 나오고 2절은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를 때 하나님의 상을, 어떤 상을 받는가, 하나님의 상이 나와서 그래서 그게 뭐 3절은 명령, 그러면 4절은 뭘까요? 예, 상. 그리고 5절은 명령, 그럼 6절은 뭘까요? 예, 상. 그러면 7절은 명령, 8절은 뭘까요? 상. 그게 명령, 상. 명령을, 그러니까 계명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하라, 하지 마라 그런 걸 하면은 무엇을 합니까? 상을 받는다는 거죠. 복을 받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명상, 정말 명상스러운 그런 <laughs> 제목 같습니다. 예, 명령을 우리가 순종할 때, 따를 때, 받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상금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먼저 깨달았어요. 예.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그렇게 그 지혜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실은 우리는 모두 다 죄인으로서 우리는 미련한 자입니다. 네, 우리는 미련한 선택을 하였어요. 그래서 인간의 본질은 미련합니다. 네, 옳은 것이 알면서도 옳지 않은 것을 선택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네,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을까요? 내가 누구인지 깨닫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뭐 순서는 하나님 먼저겠죠. 하나님이 누구인지, 거룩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깨달을 때, 하나님이 그런 깨달음을 주실 때, 아, 나의 연약함, 나의 그러한 죄성, 나의 그러한 미련함, 그런데도 나를 사랑하시고자 이렇게 나에게 지혜로운 그러한 하나님이 지혜로 나를 사랑하시고자, 네, 그러니까 상을 주시고자, 나에게 그 상을 주시고자, 네, 그렇게 지혜로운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무엇인 건데, 네, 이 솔로몬이 자기의 그 아들에게 그러한 준 그러한 지혜입니다. 네, 많은 실수를 통해서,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아들아, 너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 하면, 이런 거를 하지 않으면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좋은 왕이 될 것이다. 너는 오래 살 것이다. 너는 사람들한테, 하나님한테 존중받을 것이다. 네, 그러면서 너는 이렇게 하면은 너는 정말 부유할 것이다. 네, 그러한 축복의 비결을, 지혜를 알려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솔로몬이 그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더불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미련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우리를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누구인 거를 알게 하고, 네, 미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보러 우린 지혜롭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네, 그 미련한 자에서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의, 그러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생으로 우리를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게 옮겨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 그러면서 이제 십계명을 또 생각했어요. 십계명. 네, 십계명에는 하라, 하지 마라, 뭐 그런 말씀이 수두합니다. 네, 근데 그 말씀을 한 사람도 지킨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 빼놓고는. 네, 그래서 그 십계명을 볼 때 두 가지가 생각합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십계명을 종합해서 어떠한 목적이 있냐, 어떤 두 계명이 그 10계명 모든 계명을 갖다가 종합해서 말하고 있냐. 첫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 네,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러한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 네, 그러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웃 사랑하면서 또 나도 사랑, 내 자신도 사랑. 이 지혜, 오늘 지혜 말씀을 보면서도 아니면 이 잠언서를 보면서도 그렇게 목적이 뭐냐? 왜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을까? 네, 그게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지혜로워야 됩니까? 지혜로운 게 뭡니까? 네, 우선은 내가 나의 힘으로는 나는 미련할 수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를 찾아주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로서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미련한 자로서 믿음 안에서 이제 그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의 주신 그 아들을 믿기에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됐습니다. 더 지혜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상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깨달을 때 참 목적을 알고, 예, 아, 내가 더 지혜로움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구나. 내 자녀를 사랑하고 내 아내를 사랑하고 내 남편을 사랑하고 내가 더욱더 지혜로움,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를 간구할 수 있겠죠. 또 마지막으로는 이것입니다. 그 십계명을 우리가 자녀들한테도 우리가 교육시킬 때 이거 하라, 이거 하지 마라, 성경 읽어라, 기도하라, 거짓말하지 말라, 뭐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주일날은 교회 가라, 예배 드려라, 그리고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손 씻고 밥 먹어라. <laughs> 근데 거기에 집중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십계명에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보실 때도 출애굽기 20장에 볼 때도 2절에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렇죠. 우리에서 죄악에서 우상에서 우리는 죄뿐이 질 수 없는 사망의 길을 갈 수뿐이 없는 그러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뿐이 없는 그러한 삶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그의 희생을 통해서, 그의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정말 우리를 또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세워 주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과 관계, 그 복음 안에서, 하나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은 바로 이렇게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정말 우리가 변화되어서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어서 그 사랑을 깨달아서 그렇게 값진 사랑을 할 수 있는, 희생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 끈이 없는 그렇게 내가 이렇게 뭐를 주면은 뭐를 받기 위해서 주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게 너무나 많아서 주는 거예요. 저 사람이 꼭 용서를 받아야 될 무슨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할 때 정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 내가 변화될 때, 어떻게 변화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을 때, 네, 그렇게 우리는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변화되면은 보니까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겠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신 그 계명, 우리의 힘으로 하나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그 계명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참 하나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이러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너희들은 앞으로 이러한 계명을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너의 힘으로가 아니라 나와 관계를 맺어가면서 너희들은 변화될 것이고 계명들을 지킬 거고 지혜로운 사람들을 될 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될 거고 정말 내 이웃을, 나의 적들까지도, 나에게 해를, 나를 욕하고 나에게 해를 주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롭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참 그러한 것을 보면서 이런 말씀도 생각이 나요. 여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렇게 그 3절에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기라. 네, 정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마음판에 어떻게 새깁니까? 그리고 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정말 이렇게 좋은 말씀을 무지하게 많이 들었는데도 지혜로운 왕이 아니었어요. 그로 인하여서 그 나라가 갈라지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힘으로 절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혜로운 또한 하나님의 주시고자 하는 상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나의 이 명을, 계명을 지키라. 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이 사랑을 통해서, 그 관계를 통해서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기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도 1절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나의 명을 지키라. 어떻게 지켜요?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명을 지키고 비롯하여서 하나님의 주신 모든 그러한 상금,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정한 우리의 상금입니다. 하나님처럼 우리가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고, 그리고 이 땅의 부유와 천국의 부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러한 지혜를 우리가 지혜로운 자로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분들이 축복을 받을 텐데요. 보니까 이런 축복입니다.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네, 그렇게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정말 지혜로운 자들을 통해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렇게 곡식도 그렇게 창고에 가득히 차고, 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요셉이 그렇게 7년 동안 흉년이 있을 때, 가문이 있을 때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렇게 만민들을 그렇게 먹여 살리는, 자기 식구들도 먹여 살렸지만 만민들에게 그렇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진정 이웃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단순히 그냥 그 계명과 상이 아니라 그 안에는 하나님 아버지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음하는 것도 생각만 해도 간음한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살인하는 것도 그 사람을 증오할 때 벌써 살인했노라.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러한 도덕은, 하나님의 그러한 삶은 참 높습니다. 근데 우리를 그렇게 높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가치 있는 삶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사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보혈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는 미련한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로서 하나님이 우리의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같이 지혜로운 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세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관계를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더욱더 주님 안에서 하늘의 축복을 받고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